비화 학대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한을 품고 있는 우리들, 태평양을 건넌 우리들까지 여러분들이 한을 품고 있다는 사실 가지각색으로 천태만상이겠죠. 네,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 다음 크리스찬 비전, 크리스찬 헤럴드 발행했던 김병규 씨가 다시 복귀했다 그러죠. 네, 다시 사장이 되고 그 팀들 몇 사람들은 밖을 나와서 새로운 신문을 만들었습니다. 크리스찬 비전, 네, 목사 몇 분이 만들고 있죠. 좀만 좀 지원해 주십시오. 그 다음 오엠씨 동양선교교회, 네, 일부 교회도 문제가 있습니다만 동양선교교회 문제는 포인트 하나입니다. 이제 재판 좀 중단 좀 하시든지, 당회를 운영하는 오, 육 명의 목사들, 장로들, 아, 목사가 아니고 장로들입니다. 그 다음 현재 목사팀들 싸우고 있는데 문제가 교인들이, 교인들이 일주일 내내 피땀 흘려 모은 돈으로 헌금을 하는데 그 돈을 서로 뺏어가려고 쟁취하려고 싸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헌금 보따리를 뺏어야 월급을 주고 먹을 수 있다. 이런 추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제가 현장에서 몇십 번 목격을 했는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양보하지 못하고 화해하지 못한다면 당신들은 삯꾼에 지나지 않고 주의 종이라 볼 수 없다는 그런 결론에 도달합니다. 동양선교회를 운영하시는 당의 대신에 당의 간부들, 장로님들, 물론 당의 운영권은 당권이 장로님들 계시겠죠. 있겠죠. 그러나 재판이 계속되고 교인들의 헌금이 변호사 비용 등으로 날아가고 사서 경비원들 일당은 다 날아간다는 게 문제가 있다. 당신들이 그 문제를 반드시 풀어줄 것을 바라며, 그 다음 나성열린문 교회 박헌성 목사, 제가 한 두 차례 보도합니다. 뭐 특별한 광고비를 받아먹고 이 짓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네, 그 사람을 심성 취재를 한번 해보니까 심성이 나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고운 사람이었습니다. 네, 틀에서 먼지 안 난다 소리 또 한번 합니다만은, 네, 또 특히 교인들이 오십 명, 백 명도 아닙니다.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사부 예배를 보고 있습니다. 제가 현장 다 확인했는데 여러 목회자, 목회자 되시는 분들 자기는 교회도 없고 교회도 없고 목사 활동한다면서 노예를 만들어가지고 상대방을 지나치게 흠집내는 명예를 훼손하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우리 엘에이 체육회, 체육회. 제가 말씀드렸죠. 체육회가 재미 대한체육회, 한국에는 대한체육회 브랜치가 우리 엘에이에 있는데 이게 한 십 년 전부터 싸움이 났죠. 내가 회장이다, 내가 회장이다. 세, 회장이 세 명, 두 사람, 세 사람 나타나서 서로 방을 꾸미고 있습니다. 네, 이래서 되겠는가? 전국체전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가을 행사에도 참석을 못합니다. 대한체육회 서울에서 너희들은 크레딧이 없다. 너희들은 자격이 없다. 그 바람에 이 사람들이 대한코리아라는 명칭을 쓰지 못하고 재미체육회 등등 그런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그것은 우리 한국인들, 특히 엘에이에 와 있는 분들 모독입니다. 전국체전에 가면은 각 세계 여러, 여러 나라에서 체육인들이 몰려오는데 우리 로스앤젤레스 체육인들만 빠집니다. 금년 새해는 반드시 이 문제를 우리 엘에이 김익수 씨입니까? 역량이 상당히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제발 로비를 해서 세 사람 분열되어 있는 회장들을 한데 모아서 나누기시 하더라도 막말로 하나가 되는 재미대한체육회가 창설되기를 바랍니다. 재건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천구백팔십이 년 삼 년부터 지켜봤던 그 재미대한체육회, 그래도 그때는 그 선배들이 스포츠맨 정신을 발휘했는데 최근 십 년 동안 장사치들이 들어와서 이미지를 손상했습니다. 이제 끝으로 시간이 십 분 정도 남았습니까? 네. 저는 오늘 이 시간 어, 국가 안전을 생각하지 않는 국가정보원장, 다시 말해서 어, 노무현 김정일이가 이천칠 년 시월 십삼일 평양에서 야, 서해 북방 한계선 땅 따먹기다. 미국 놈들이 그건 필요 없다. 그 어록 지역에서 같이 남북한 고기잡이 하자. 미국 놈들은 제국주의자들이다. 별의별 소리 다 했다는 대화로 말한 그 녹음, 녹음 내용들이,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비서관들이 작성을 하죠. 네. 일반인들도 만나면 녹음을 하고 메모를 하는데 국가 정상들끼리 대담을 하는데 녹취록이 없겠습니까? 네. 그것은 이명박 대통령이, 이명박 대통령이 보관하고 있고 그 녹취록 내용을 읽었다고 했죠. 네. 국가정보원 창고 속에 들어앉았습니다. 아마 오늘 내일 중으로 국가정보원에서 문재인 녹취록을 검찰에 제출할 것으로 보이는데 검찰에 고발당했으니까 국회로부터서. 그러나 어저께 서울시청에서 나온 국가정보원장이라는 자는 보안 유지가 안 된다. 위험하다. 공개했다가는 내가 민주당 놈들에게 기싸대기도 맞는다. 살해당할지 모른다. 그런 생각인지 발표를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인간들, 국가안전, 국익이 무언지, 네, 이러한 서울시청 수준의 머리를 가지고 국가정보원, 국가심장 역할을 하는 국가정보원에 들어앉았다는 사실, 개탄스럽다는 얘기입니다. 보안 유지가 안 된다. 그 보안 유지해야 될 이유가 뭐가, 뭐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영토선인데, 영토선을 규명하자는데 헌법 수호 천명을 한 자들이 이런 이원적인 행동하고 있다는 사실, 대한민국 헌법이, 형법이 웃겠다? 개탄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오늘 새로 추가 녹취록이 있다는 내용을 들었을 때 이 문제는 반드시 풀어야 된다. 박근혜 후보가 이명박 대통령을 의식해서 말을 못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내 중으로 이명박 대통령이 스스로 관련 녹취록을 공개해 주길 바랍니다. 네, 작성자, 그 내용을 작성했던 그 당시 비서관들이 몇 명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한 사람만이라도 양심 선언한다면 일은 끝납니다. 이를 끝까지 기피할 때는 검찰은 검찰은 대한민국 헌법과 검찰권을 인정한 국민의 이름으로 국가정보원장을 긴급 체포할 것이며 이명박 대통령까지 이를 은폐할 때는 추후에 청문회장으로 끌고 나올 것을 요구합니다. 다시 한번 명지대 교수입니까? 북방 한계선에 관련된 구체적인 자료, 사료들을 보도한 내용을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시간이 걸립니다. 북한 역시 육이오 전쟁 직후 전후 문재인 북방 한계선을 인정한다. 그렇게까지 표현했는데 왜 이제 와서 우리가 그것을 허용하는지, 그것은 북한이 판문점을 통과해서 남침을 못하고 서해 동해를 통해서 백령도 등을 치겠다는 그런 군사 전략을 모르고 있다는 사실을 저는 통탄하지 않습니다. 네, 끝으로 로켓 발사. 네, 설마 설마 했는데 우리 뒤통수를 치면서 십 일 날 발사했죠. 십 일부터 이십 일까지 그 사이에 발사하겠다. 친절하게 안내했던 그 북한이 어떤 사정인지 이십구 일쯤, 이십구 일 날 앞으로 크리스마스도 지난 후입니다. 그때쯤 발사하겠다고 이 기사가 나왔죠. 그랬는데 바로 십 일 날 쏘아버렸습니다. 그 위성은 지금 지구를 돌고 있습니다. 지구를 돌고 있는 그 자체가 여차하면은 미국을 칠 수 있는 궤도를 수정해서 그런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본 기자는 판단하며, 제가 욕먹을 짓을 많이 했죠. 네, 북한 위성은 단순한 위성이 아니다. 산업용이 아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저놈 미쳤나 미쳤나 그렇게 얘기하시겠죠. 그러면 어제부터 뉴스가 나옵니다. 그것은 미 본토를 공격하기 위한 아이씨비엠이다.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다. 맞다. 그렇게 시인했습니다. 네, 여기 또 나와있죠. 은하 삼 호 장거리 발사. 네, 쇼크 일파만파 미 본토까지 올 수 있다. 이제 이런 뉴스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통일신문 기자가 말을 할 때는, 언급할 때는, 네, 뭔가 있다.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 다음 끝부분입니다. 과연 통일신문 인터넷 뉴스가 보도했듯이 북한 로켓 발사, 인공위성, 장거리 탄도미사일, 핵실험 모든 스케줄을 중국 정부가 관장하고 있느냐, 있느냐, 배후 조종하느냐, 원격 조종하느냐. 저는 그 문제를 어제 그렇게 분석해봤습니다. Maybe 아마 중국이 모조리 북한의 스케줄을 다 관리하고 있다고 저는 판단했고 기사를 올렸습니다만 오늘 아침에 그 근거가 나왔습니다. 지금 북한 미사일 발사 때문에 유엔 안보리가 소집됐죠. 거기서 미국 대사, 중국 대사가 언쟁 붙었습니다. 야, 차이나, 너희들이 왜 북한 미사일 실험 발사를 중단 못 시켰느냐? 못 시켰느냐? 왜 방관했느냐고 난리 쳤습니다. 네. 그랬더니 중국 대사가 무슨 말을 했습니까? 웃기지 마라. 터무니없다는 소리 하지 마라. 말 조심해라. 네. 오히려 미국 대사를 공박을 줬다 합니다. 대사끼리 언쟁 벌어진, 벌어진 이 사태, 네, 중국 정부가 미안하다, 미안하다. 다음에는 그런 일을 또 해야 되겠다고 말을 해야 돼. 중국 대사가 도리어 적반하장 리바오동이라는 대사가 미국 대사를 공격했다는 이런 뉴스를 종합할 때 중국은 중국은 역시 팔이 안으로 굽는다. 초록이 동색이다. 조중 군사동맹, 새로운 미사일 시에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군사 전략들이 암암리에 진행되고 있다. 육, 칠 년 전에 중국은 핵 항공모함을 만들고 있다는 본 기자의 보도가 적중했다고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는 중국을 어디까지 신뢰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네, 오늘 저는 아직은 대통령 후보라는 이정희라는 여자, 나로호는 북한 위성과 같다, 같은 맥락이라고 얘기해서 제가 비판했죠. 나로호는 어디까지나 산업용인데, 네, 북한 미사일은 나로호가 아니다, 다르다, 성격이 다르다. 네, 전문가 되시는 한양대학 교수, 국방정치학 교수 김경민 씨가 발표했습니다.